네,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의 특징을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모이기를 피하는 시대입니다. 이 코로나라는 전염병, 어느 누구도 예측을 못했는데 역사적으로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큰 전염병이 만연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 전염병에 대한 이 생존 법칙이 있습니다. 그 생존 법칙이 무엇이냐면 무조건 전염병이 일어나면은 그곳에서 멀리 도망가라. 멀리 도망가라. 그래서 예전에는 예, 그 살 수 있는 방법이 전염병이 유행하는 곳에서 멀리 도망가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배 공동체이고 하나님을 믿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전염병이 만연한 곳에 남아있어서 시신들을 수습하고 또 어려운 자들을 돕는 그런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그 이러한 시대에 여러분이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여서 여러분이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경건에 이르기를 연단하라. Well dying. 네, 좀 말이 어렵죠? Well dying. 네, well dying이란 말은 잘 죽는 것을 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잘 죽자. 이 well dying이란 말은 어, 웰빙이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쓰죠. 야, 웰빙이다, 웰빙. 즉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웰빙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어, 이것은 이제 말 그대로 잘 살자, 잘 지내자, 어, 정, 육체적으로도 또 정신적으로도 우리가 잘 살자. 이 말이 웰빙이라고 합니다. 어, 더 나아가서 웰다잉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는 것도 잘 죽어야 한다. 우리는 천국을 믿는 또 영원한 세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죽는 것도 잘 죽어야 한다. 그래서 well dying 이란 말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죽음에 대해서는 어, 모든 사람이 두려워 떱니다. 뭐, 세계 모든 돈과 권력과 부귀를 어, 가지고 있는 사람도요, 죽는 순간에는 아무것도 어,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때 세계를 제패했던 그 알렉산더, 알렉산더 대왕은요, 죽을 때에 관 옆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나의 손을 이렇게 내놓고 가라고 그렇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왜 그러냐면 전 세계를 지배했던 그런 대단한 왕이라 할지라도 갈 때는 빈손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죽음이라는 것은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한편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죽는 모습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 미국의 어느 유명한 대학 교수가 있는데요. 그 젊은 나이에 젊은 나이에 예, 불치병을 앓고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분이 어, 믿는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 책으로도 쓰여, 써, 써졌는데요. 그 마지막 강의라는 책에서 남겼는데요. 그 죽는 순간까지도요, 강단에서 또 자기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또 사람들을 만나면서 구원의 소식을 전해줬던 그러한 참 귀한 믿음의 모범이 되는 사람으로 마지막 순간을 마무리했습니다. 즉, 우리가 죽을 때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그 죽는 순간에 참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경건한 삶의 모습으로 죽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영성 수련의 달을 맞이해서 경건에 이르기를 연단하라 라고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다뤄왔습니다. 첫째 시간에 경건이란 무엇인가? 바로 예수님을 닮는 것, 우리가 작은 예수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경건입니다. 그래서 시므온이 늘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하며 기다렸을 때 초림의 예수님, 그 아기 예수님을 만나뵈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지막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재림의 예수님을 만나뵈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경건은 우리가 살고 있는 금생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영원한 내생에 있어서도 유익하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경건에 이르기를 연단하라. 우리 두 번째 시간에는 혀를 잘 다스리고 성내기를 더디하라 이야기했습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말과 행동과 삶에 있어서 늘 경건의 모범을 보여야 됩니다. 자, 이처럼 오늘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그 경건의 최고점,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것, 바로 죽음에 대한 순간입니다. 그래서 well, 잘, dying, 죽는 것, well dying을 우리가 이루어야 합니다. 그래서 경건한 well dying은 무엇입니까? 우리 성경에 보니까 요셉의 삶을 통하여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우리가 그 요셉, 창세기의 마지막 오십 장에 요셉의 죽음으로써 어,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우리가 요셉의 삶을 통하여서 웰다잉의 삶이 무엇인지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 자손 삼 대를 보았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 창세기 오십 장 이십삼 절 다 함께 읽습니다. 에브라임의 자손 삼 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아멘. 여기서 보면은 경건한 웰다잉은 무엇입니까? 어, 자손 삼 대를 보았으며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믿음으로 자녀를 양, 양육하라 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자녀를 양육하라.
믿음으로 자녀를 양육하라.
여러분, 우리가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혈통을 따라서 자녀들이 대, 대를 이어서 어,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자기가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웰다잉을 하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자녀를 양육해야 하는 것입니다. 경건한 웰다잉 하는 사람은 믿음으로 자녀를 양육합니다. 요셉은 자녀 삼 대를 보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손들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하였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먹고 마시고 잠자는 그러한 것들을 제공했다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요셉은 그의 아들과 손주들과 자손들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했다. 즉, 믿음으로 그들을 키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인물들 보면은요, 믿음의 부모가 계셨고요, 믿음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의 가풍 속에서, 분위기 속에서 그 자녀들이 어릴 때서부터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음 가운데 자라났던 것입니다. 요셉도 이처럼 그들의 손주들을, 자손들을 그의 슬하에 두면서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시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런 일을 행하셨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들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들이 약속한 땅으로 언젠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신명기 육 장 일 절 이 절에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신명기 육 장 일 절 이 절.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아멘.
여러분, 믿음의 부모들, 믿음의 사람은요, 자녀들과 그 자손들을 믿음으로 경건한 모습으로 자녀를 양육합니다. 이처럼 요셉이 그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 모든 신앙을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죽고 난 이후에 사백여 년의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언젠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땅으로 인도하시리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여러분 어떠한 믿음의 유산을 주고 있습니까? 여러분, 가장 귀하고 중요한 믿음의 유산, 바로 신앙을 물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집을 물려줘서 뭐합니까? 또 재산을 물려줘서 뭐합니까? 여러분, 그것은 곧 얼마 가지 않아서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돈을 벌기는 어렵지만요, 쓰는 거는 바로 한 방에 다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됩니다. 또 요즘에는 어떻습니까? 요즘에 상속세, 증여세가요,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래서 이건희 회장이 죽을 때 아마 전 세계적으로 기록을 세웠을 것입니다. 가장 많은 그러한 세금을 낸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다른 것을 물려주기 이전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물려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웰다잉, 잘 죽기 위한 바로 조건이기도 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웰다잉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다. 아멘. 여러분, 경건한 웰다잉의 삶은 무엇입니까? 바로 어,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이 말은 죽은 후에도 선한 영향력을 주어라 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죽은 후에도 선한 영향력을 주어라. 여러분, 요셉은요, 죽는 순간에 어떠한 유언을 했냐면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즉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이제 나이가 되어서 죽게 됩니다. 그런데 그 죽음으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손들에게 어떠한 유언을 남겼냐면 내 해골, 내 뼈를 가지고 하나님이 약속한 땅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 땅에, 애굽의 땅에 안주하고 머무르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은 내 무덤에서 뼈를 가져다가, 해골을 가져다가 하나님의 약속한 땅으로 가지고 가라라고 하면서 사명을 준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한 믿음의 사람은요, 죽은 후에도 남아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명을 안겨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 보면은 본인 시대에는 예수님을 잘 믿었다가 자녀 세대에 보면은요, 믿음의 흔적이 싹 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모님 세대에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잘 섬기고 믿음의 모습을 보이며 살았는데요. 그만 자식 농사를 우리가 잘못하여서 자녀들은 다 세상으로 뿔뿔이 흩어지고 하나님과 교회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으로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교회에 대해서 아주 안티 세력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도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죠. 도교에 대해서 알리는 사람. 그 사람도 부모님 세대에는 기독교인이었지만 자녀 세대에는 그렇게 안티 세력으로 기독교를 박해합니다. 요즘 교회마다 동성애를 어, 조장하고 교회가 어, 예배드리면은 기독교 단체라고 하는 그 평화나무라고 하는 단체는요, 교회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도 부모님이 믿는 사람입니다. 목사님의 아들입니다. 그런데도 안티 세력으로 교회에 얼마나 해를 끼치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러한 것을 봤을 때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죽은 후에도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 생활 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서구 유럽은요, 지금 세계에 가보면은 그 으리으리한 교회, 그 예배당들이요, 텅 비었고 나이든 노인 몇 분이 그 교회를 지키고 있습니다. 한때 전 세계를 주름잡았던 영국, 또 기독교가 번성했던 그 나라인데도요, 지금은 그 교회당이 이슬람 사원으로 바뀌고 술집으로 바뀌고 그 교회 본연의 모습을 잃고 쇠퇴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구 유럽은 그래도 백 년 동안이나 걸렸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그 왕성하게 부흥했던 우리나라는요, 지금 엄청난 속도로 쇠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잃고 그의 자녀들이 교회를 떠나는지 모릅니다. 보통 평범한 상황 속에서도 멀쩡하게 교회를 잘 다녔던 사람도 교회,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은 교회를 떠난다고 합니다. 절반이. 그런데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예배를 한 번, 두 번, 한 달, 두 달, 일 년, 이 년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교회와 아무런 상관없는 사람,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없는 사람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초대교회 때 기독교가 얼마나 큰 박해를 당했습니까? 그 박해 가운데서도 기독교가 유지될 수 있었던 것은 가족을 통하여, 믿음의 부모님을 통하여 자녀들에게 신앙을 전수해 줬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자기가 죽는 순간에도 너희가 이 애굽 땅이 풍요롭다고 해서 이 땅에 머물지 말고 내 뼈를 들고 내 해골을 가지고 여기를 떠나라. 하나님의 약속한 가나안으로 가라고 유언으로 남긴 것입니다. 여러분이 죽음으로 끝나는지 말고 죽은 후에도 자녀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경에서 삼손이라는 인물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삼손. 예, 머리가 장발이고 힘이 장사이고 여럿이서 정말 수백 명을 어, 정말 물리치고 어, 영웅처럼 살았던 인물인데요. 오히려 그 삼손이라는 인물은 살았을 때보다 죽었을 때가 더 어, 귀하게 사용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사기 십육 장 삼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사기 십육 장 삼십 절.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아멘. 여러분, 삼손은 오늘날 이 상담학자, 심리학자들이 보면은 성중독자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거룩한 나실인으로서 경건한 삶을 살아야만 했던 이 삼손이지만 그 본분을 어리고 어기고 세 명의 여자들과 이러한 잘못된 모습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딤나의 여인, 또 가사의 기생, 또 어, 들릴라라고 하는 이 세 명의 여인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인 들릴라에 의해서 삼손은 나실인의 상징인 그 어, 머리를 다 밀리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두 눈이 뽑히고 원수들에게 포로로 잡혀가서 평생을 맷돌을 굴리면서 짐승과 같은 삶을 살게 됩니다. 결국 원수의 손에 끌려가 비참한 삶을 살았던 이 삼손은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그 마지막 죽는 순간에 그 많은 사람이 모인 그곳에서 그 건물의 기둥을 붙잡고 그 건물을 밀어서 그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 삼손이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 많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블레셋의 압제를 물리치고 마지막 죽는 순간 하나님 앞에 사용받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죽은 후에도, 죽은 후에도 하나님 앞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경건한 웰다잉이 무엇입니까? 어, 요셉은 백십 세의 죽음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 같이 한번, 어, 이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요셉이 백십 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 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웰다잉의 삶은 무엇입니까? 백십 세의 죽음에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번 따라해 봅니다. 중간에 배도하지 말고 끝까지 경건한 삶을 살자.
끝까지 경건한 삶을 살자.
할렐루야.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끝까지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배도하지 말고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정말 잘 나가고 교회에서도 열심히 봉사하고 신앙생활했던 사람인데요, 마지막 끝이 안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을 배도하고요, 마지막 순간에 교회를 배반하며 잘못된 삶을 사는 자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끝이 좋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유정의 미를 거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서 가룟 유다는 정말 하나님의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받는 그러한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또 제자들 중에서도 가장 똑똑하고 또 배움도 많았기 때문에 재정을 담당하는 그러한 제자였습니다. 하지만 그 가룟 유다의 그 마지막은 어떻습니까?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을이라고 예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겼습니다. 결국 은 삼십에 자기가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며 모셨던 스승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목매달아 죽었고 결국 떨어져서 창자가 터져서 죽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우리 예수님을 배도하지 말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목사님으로서 설교할 때 우리는 종종 예화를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화 들 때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산 사람 예화를 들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끝이 좋기가 참 어렵기 때문입니다. 어느 위대한 분, 아주 어, 그 당시에 많은 영향력을, 선한 영향을 끼쳤던 사람이라 할지라도요, 그 마지막 순간에 바로 이상하게, 잘못되게 그 생을 마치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유명한 신학자인데 그 가족의 죽음을 보고 그 마지막 순간에 그 잘못된 신앙의 방향, 신학의 방향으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끝까지 주님을 배도하지 말고 잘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서 삼 장 십팔 절에 우리에게 잘 알려진 다니엘의 세 친구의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여러분, 다니엘의 세 친구, 그 우상에게, 그 왕에게 절을 하라고 했는데 거부하고요, 결국 풀무불 가운데 던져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순간에 다니엘의 세 친구가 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신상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위기 순간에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마지막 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한번 따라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배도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죽으면 끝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믿는 그리스도에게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시작을 할 때 고통이 따릅니다.
엄마의 뱃속에 있는 아기가 이 세상에 나올 때 얼마나 큰 산통을 겪으며 이 세상에 나오게 됩니까? 죽음은 누구에게나 고통이고 아픔이고 두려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는 그리스도에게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웰다잉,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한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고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이런 말을 하죠. 구구팔팔 이삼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구구팔팔 이삼사.
구구팔팔 이삼사.
이것이 무엇이냐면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 삼 일 앓고 죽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은요, 이 세상에 잘 살고 죽는 순간에도 우리가 기쁨으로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육체적으로도요, 건강을 위해서 힘쓰고요, 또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도 더욱 건강하게 우리가 노력하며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코로나 전염병보다 더 무서운 것이 무엇이냐면 이 코로나로 인한 사람들에게 가져다주는 우울증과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위기에 처해 있는지 모릅니다. 젊은 사람들의 사망률이요, 코로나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자살 때문에 죽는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 구원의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 주변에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이 코로나의 두려움 속에 죽어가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그들에게 바로 소망의 예수님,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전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경건에 이르기를 연단하라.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웰다잉을 해야 됩니다. 웰다잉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는 죽는 순간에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요, 우리 자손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를 바랍니다. 정말 그 마지막 순간까지 정말 구구팔팔 이삼사라는 말처럼 우리가 건강하게 살다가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가 모이기를 폐하는 악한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